안녕하세요. 책 읽는 문학관 여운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채만식 작가의 암소를 팔아서입니다. 무뚝뚝하고 재미없지만 소처럼 농사일 잘하고 성실한 장손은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혼기가 차서 이제 장가를 가야 하는데요. 장손이는 옥봉이와 혼인하고 싶습니다. 옥봉이도 장손이를 좋아하지만 옥봉이네는 집안 형편이 어려워 선뜻 딸을 결혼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던 옥봉이가 공장으로 일을 하러 떠난다고 하고 장손이는 그런 옥봉이를 보며 은근 애가 타는데요. 과연 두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채만식 작가의 암소를 팔아서 여운의 목소리로 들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 암소를 팔아서, 채만식. 그날 아침 해가 뜨느라고 갈모봉 마루턱이 불구레니 붉어오른다. 하늘은 구름 한 점 없고 차갑게 푸르렀다. 지붕이랑 마당에는 된서리가 뽀얗게 내렸다. 마당 한가운데로 멍석과 가마니 폭을 여럿 입 이물려 펴고 볕단을 수북이 저다부렸다. 외양간에서는 중소는 되는 암소가 김이 무럭무럭 나는 쇠 물통에다 주둥이를 쳐박고 씩씩거리면서 맛있게 먹는다. 닭이 덤벼들어서 쇠 물에 섞인 수수 알맹이를 개평 떼느라고 등쌀이다. 소 닭 보듯 한다더니 저 먹을 것을 마냥 개평 들려도 소는 본숭만숭이다. 소를 저렇게 밥을 주고서 나는 왜 안 주느냐고 외양간 옆 도야지 울에서 도야지란 놈이 몸뚱이를 반이나 울 너머로 내놓고 일어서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생떼를 쓴다. 그러는 것을 바둑강아지가 자식 쌍퉁 묘하다는 듯이 빈들빈들 바라다보고 앉아서 웃어쌌는다.
아유, 아유, 그새 못 참아서. 마침 장손네가 혼잣말로 그러면서 동네 집에서 쏟아오는 뜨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살인문 안으로 들어선다. 바둑이가 냉큼 달려나가 가로뛰고 모로뛰고 하면서 좋아한다. 도야질한 놈은 응, 인제는 되었다고, 어서 인제는 일러로 가져오라고 꿀꿀꿀 점잖이 재촉하면서 연방 코를 벌심거린다. 밥이 제풀에 자쳐지다 못해 밥 탄내가 흥건히 풍긴다. 곧 구미가 당기게 하는 구수한 밥 탄내다. 장손네는 질겁을 하여 뜨물동이를 아무데나 내려놓고 불이 나게 부엌으로 쫓아 들어간다. 그만 졸 뻔하다 말고 도야질한 놈이 도로 또 씨악을 질러댄다. 해가 미소를 하면서 갈모봉 마루턱으로 방긋이 솟아오른다. 장손네가 부뚜막에 구부리고 서서 밥을 푼다. 잎살과 좁쌀이 반반씩이요 깜장 굵은 콩이 다문다문 섞인 밥이다. 그런 밥을 푸되 한바탕 흐벅지게 푼다. 착착 주걱으로 여러 번 이겨서는 퍼서 사발에다 담고 퍼서 담고 퍽퍽 한정없이 퍼담는다. 3층 집만큼 높게 퍼담는다. 그래가지고는 주걱을 놓고 손끝에 물을 묻혀가면서 곱게 고른다. 마침내 두렷하고 키 큰 한 사발의 밥이 되어 부뚜막에가 척 놓인다. 실로 어마어마한 밥사발이다. 도회지 사람한테 안겼으면 넉넉 하루 종일을 먹고도 남겠다. 막 그렇게 한 사발을 푸고 났을 때 그 밥 주인공 장손이가 볕단을 집채더미처럼 해지고 들어온다. 아마 여느 일꾼 갑절을 졌나 보다. 3층 집만큼 높게 푼 밥을 먹음직도 하다. 볕단 부리는 소리를 듣고 장손네가 마당을 돌려다보면서 밥 먹어라 한다. 장손이는 잠자코 볕단에 깔린 지게꼬리를 주르륵 뽑아 사리사리 사리고 섰다가 불쑥
오남인 어떡하는 심인구?
낸들 아니?
빌어먹을.
아이, 보나마나 간밤 또 술이나 퍼먹고선 술병이나 앓고 자빠졌을 테지.
밥해먹을 곡식도 모자라 야단이라면서 그 재밀수는 어쨌다고 해팔게 마련인구.
씹어 배앗듯 그러면서 장손이는 지게를 걸맨 채 살인문께로 걸어나간다. 아, 밥 안 먹니? 아들의 등 뒤에다 대고 장손네가 역정스럽게 소리를 지른다.
장손이는 무어라고 코대답을 하는지 마는지 하면서 그대로 어슬렁어슬렁 걸어나가 버린다.
아이고, 자식 녀석이 고집이 천생 소라니까. 소하고도 어디서 꼭, 아유.
장손네가 혼자 이런 푸념을 하면서 밥 푸고 난 솥에다 숭늉을 붓고 있는데
아이, 솔 놔놓고서 소라고 다스런담. <laughs>
하고 합죽한 소리가 바로 부엌문 밖에서 말참견을 한다. 언제 왔는지 하얀 점순 할머니가 뒷짐을 지고 부엌 문지방에 가 지어서서 웃는다. 장손네는 반기면서 일면 소댕을 덮고 마주 나서면서
아유, 난 누구시라고. 아유, 어서 오세요. 아유, 식전 새벽부터 뭐지 웬 싸움이요? 아이, 자식도 고집도 하도 유난한 깐구만. 아따 사내 자식이 고집도 좀 있어야 한다오. 아이, 밤새 볕단이 솔찬이 축이 났죠. 볕단이? 얼마나? 한 20단이나 축났대나 봐요. 언절 어쩌오. 아유, 애탄 가탄 농사에 져가지고. 아유. 아유, 그러게 말이죠. 아, 그래 글쎄 저도 속이 잔뜩 아픈 참인데 이 오남인지 여섯남인지 또 오늘 타작 거들어주기로 기껏 일 맞추어 놓고서 실며시 자빠져 버리죠. 아, 그래저래 자식이 화는 나곤 하니까 식전 내내 날만 가지고 성알 매기는군요. <laughs> 아이, 그게 다 장가로서 들여달란 말이라오. 아휴, 참 그리잖아도 내가 좀 건너간다면서도 갈거지에 몰려 오늘 내일 오늘 내일 미루기만 하군. 아, 그래 옥봉내선 무얼해줘? 아, 나도 그리잖아도 그 얘기를 좀 헐령으로. 옥봉내가 간밤에 넘어왔구먼. 아, 그래서요. 궁합도 잘 맞고 옥봉아범도 마땅한 양으로 말을 한다고. 허기야 참 입에 붙은 말이 아니라 장손이 놈만한 신랑감이 어디 그리 쉬워. 아유, 쉬우나 마나 무뚝뚝하고 재미라고는 한 푼어치도 없고 그렇죠 뭐. <laughs> 속에 든 것도 없고. <laughs> 아유, 땅 파먹고 사는 농사꾼이 속에 든 건 없으면 좀 어떠우. 몸 하나 실하고 소처럼 꿍꿍 일 잘하고 헌깐 제 가족 배는 안 골리 테지만서도 아, 시골 농사꾼으로 개서 더 덮을 게 어딨소. 그거 하나 다치면 천하 보배지.
제일에 그리고 말은 아니해도 가만 볼라치면 저도 퍽 옥봉이가 맘에 있는 눈치고 해서.
아따, 그게 시체 연애라고 하는 거 아니요. 옥봉네도 그리는데 그 옥봉이 년도 뭐 여간 조알 허잡는다는 구리야. 응? <laughs>
둘이는 어우러져서 한참 웃고 나서 점순 할머니가 다시
그래 다 참 그렇게 양가가 부모네도 합의가 되고 또 저희끼리도 뜻이 맞고 해서 천생연분은 연분인가 본데 꼭 한 가지 딱한 사정이 있더구먼 그랴.
그럼 저
옥봉네 말이 지금 성편에 혼인을 하자고 와락 나설 수가 없다는 게야. 아, 번연이 속내 다 아는 배 우리가 농사 한 토를 지우 따로 모아둔 성세가 있어. 겨우 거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터에 아, 무얼 가지고 딸 자식 혼인을 할 엄두가 나느냐고. 날더러 답답한 하소연을 하더구랴. 부끄런 말로 딸 자식이 나이 18이나 먹도록 아, 여태 농지기로 옷은커녕 버선 한 켤에 목 꼬매뒀더라면서.
그러니까 납채로 다 돈을 얼마 좀 받아야 혼인을 하겠단 그 말일 테죠.
그렇지. 아휴, 딱 잘라 얼마라곤 아니해도 눈치가 거저 돈 100환이나 받았으면 하는 눈치야. 무슨 딸 자식 납치받아 호강하자 노릇도 아니요. 인조로나마 옷벌이나 해 입히고 혼인날 동네 사람 청에다 장국이나 대접하고 허재도 아주 아주 적게 잡아 100환 하난 드려야 할 테니 당장 우리 터수에 100환이 어디서 나느냐고.
많이던 몰라도 한 100환 돈이라면.
아유, 100환이면 해요. 장손내가 무슨 그대집 부자 장자라고 며느리 하나 얻는데 납채 100원에서 더 주.
아유, 그러면요. 우린들 남의 눈 몇 말지기 붙인다고 붙인다지만 옥봉네보담 또 나을 건 그리 있어요. 천행으로 참 송아지 저거 한 마리가 있어서 아유, 저건 또 생길래 생겼나요? 작년 정월에 지 외할머니가 임종하시면서 애비 없이 설리 자란 자식이 20년 넘도록 장가도 못 가 가엾다고 당신 기르시던 암소가 새끼를 낳아 마침 젖이 떨어지게 된 걸 너 가지고 가 길러서 장가 미천해라 그러시면서 주신 거랍니다.
아휴, 호래비 살리면 이가 서말이요. 호래미 살리면 곡식이 서말이래더니 아무튼 희한한 노릇이야. 그래, 저걸 지금 팔면 한 200환 받나?
아, 한 300환 받는데나 봐요.
아유, 저것 보겠지. 300환이면 아주 썼다 벗었다 하게 꾸려. 100환 저 집에 떼주고 나머지 200환 가지고 혼이 못 치러.
잘하자면 한정이 없지만서도.
그럼 시집장가 호강으로 가고서 후분 좋은 사람 별로 못 구경했으니.
난 그렇게라도 했으면 하지만 제 소견은 또 어떨는지.
아이, 제 눈에 든 색신데 설마 마대지 않겠지.
<laughs> 이따가 저녁이고 앉아 의논을 해보고서 내일 아침이라도 건너갈게요.
<laughs> 그렇거구랴. 모제 잘 상의해서.
좀 올라가세요. 무옥국에 진지나 좀 잡수시게.
아유, 밥은 먹어 무어라오. 이댐에 술 석 잔이나 잘 낼 도리 허오. 응?
<laughs> 아유, 술이야 석 잔만 드려요. 다 참 노이신 내가 이렇게 애를 써주시는데. <laughs>
그날 석양, 턴 벼를 장손이가 고무래를 가지고 수북하게 긁어모으고 있다. 우선 이렇게 긁어모아 멍석으로든 덮어두었다. 내일 나머지를 마저 털어서 같이 강정을 해가지고 가마니에다 말로 단말씩 되어서 담을 참이었다. 아직 강정을 아니해서 북더기가 섞이고 거칠어 보여도 벼알은 까치 눈알처럼 굵고 쭉정이도 별로 없다. 전고에 드문 가뭄이었지만 장손네 모자의 부지런과 정성으로 버젓이 천재를 이겨내고 이만큼 좋은 결실을 보았던 것이다.
<laughs> 제 털문 이럭저럭 24썸 날까보.
장손이가 집단을 묶고 있는 모친더러 소처럼 벌심 웃으면서 하는 말이다. 벼가 많이 나고 하여 아침나절에 부르텄던 속이 풀리고 기분이 매우 좋았다.
<laughs> 아이, 25섬 나고 말고.
장손네는 그러면서 한 옆으로 아직도 많이 쌓인 볏단을 돌아다 보다가
반 조금 더 털었지?
반이다 뭐요? 한 거저 3분지 1이나?
아유, 그렇다면 얘야 25섬도 더 날까 보다.
작년에 그게 몇 섬이요?
도지 몇 섬 물고서 떨어진 게 모두해 17섬하고 두어 말?
<laughs> 잘하면 작년만침 먹겠수.
모자는 한 가지로 만족한 얼굴이면서 잠자코 각기 하던 일을 한다. 이윽고 그러다 장손이가
올해도 17섬이 떨어지거들랑 5섬만 양식으로 냉기고서 12섬일랑 제 쓸어냅시다. 내문 250한 잡힐 테니까 윤칠레 밭 그거 삽시다.
명년 농사돈은 무얼로 다 될리?
빚 좀 쓰고서 명년 농사저 갚으면 그만 아니오.
양식도 그리고 올해는 5섬만 냉겼단 모자란다.
무어가 모자라오?
식구가 하나 늘잖니.
식구가?
올 가을엔 서둘러 혼인을 해야지 아니해.
장손이는 그 말에야 벌심하고 소처럼 또 웃고 나서 한참 있다가
보리 좀 더 보태 먹으면 그 턱이 그 턱 아니오.
아까 참 저 건너 점순 할머니가 오셨더라. 옥봉내서도 다 가업한 양으로 말을 한다고. 그래도 성편이 하도 어려서 와락 혼인을 할 엄두를 못 내 한다고.
그럼 돈을 내란 말 아니오?
장손이는 단박 볼먹은 소리다. 장손네는 아들을 덧치지 아니하려고 다독거리듯 좋은 말로
아휴, 가난하니 어떡하느냐.
누가 가난하랬나?
아니, 많이도 말고 한 100환 납채 보내면 할까 보더라.
100환이 어딨어?
아이, 저 송아지 있지 않니?
일 없어요.
아이, 일 없긴 무어가 일이 없니?
암소 팔아 기집애 사오는 놈이 어딨어?
아유, 내 온 듣다 듣다 별 따그랑이 같은 소리도 다 듣겠구나. 거의 다 말이라고 하겠니?
저 손 그리고 암소래도 소가 좋아서 두고 부리면 10년 하날 부릴솔 무어가 답답해 파루.
듣그러. 손재마다 부리는 줄 아나 배.
걱정 마시우.
아, 괜히 고집 쓰지 말고 나 하는 대로 보고만 있어요.
대갈통이 깨져도 암소 팔아 기집애는 안 사와요.
아유, 네가 정녕 애미 속을 이렇게 태워줄 테냐? 아유.
닷새가 지나서 낮때만 하여 장손이가 산모릉이 밭에서 보리씨 뿌린 것을 쇠스랑으로 긁어 덮고 있는데 등 뒤에서
장손이냐?
하고 부른다. 음성만 들어도 벌써 오남이다. 장손이는 속으로 게으름뱅이가 어떡하다 산에 가서 뗄나무나 개나리 보찜만큼 한짐 해서 지고 내려오는 거동이실 테지 하고쯤 돌려다보려고도 않고 대답도 않는다. 오남이는 장손이가 못 알아들은 줄 알고서 재우쳐 커다랗게
장손이요?
아마 그런가 보예.
담배 가졌니?
미안하이.
정말?
정말 미안할 건 없고.
<laughs> 자식 싱겁긴.
담배 가지고 있다 선뜻 한 개 줬으면 짭짤할 뻔했지.
말하는 뻔세가 싱겁단 말이야, 이 자식아. 자식이 저렇게 싱겁고 멋대가리가 없으니까 옥봉이 계집애도 절 마대고서 바람 잡으러 실 뽑는 공장으로 간대지.
자방고등언 기집애가 줄레줄레 따라 죽을 지경이겠네.
장손이는 말은 그렇게 태연히 하면서도 속으로는 옥봉이가 저하고 혼인을 못하게 된 김에 실 뽑는 공장으로 뽑혀가리 어쩌리 한다더니 노상 빈말은 아닌가 보다 하였다. 화가 더럭더럭 나나 마치 중이 장일 왔다 소나기를 맞고서 난 화 같아서 어디다 대고 부르댈 곳조차 없는 화였다. 바로 그날 석양 때 옥봉이가 길 옆 목화밭에서 따고 남은 목화대를 꺾고 있다. 장손이가 빈 지게에다 빈 옹통이와 쇠스랑을 얹어서 지고 흐느적 흐느적 그 옆길로 걸어오고 있다. 장손이는 조용히 만난 김에 부디 할 이야기가 있기는 있는데 전과 달라 어쩐지 선뻑 말이 붙여지지 아니하려고 하였다. 옥봉이가 보고도 짐짓 못 본 채 하는 것 같아서 더구나 주며주며하고 오갈이 들었다. 털썩 옹퉁이를 일부러 떨어뜨렸다. 안 보는 채 하면서도 죄다 보고 있었든지 옥봉이가 뾰로통한 소리로
옹퉁이가 요술어든감.
이렇게 튼다. 장손이는 할 수 없이 희죽 웃고는 지게를 받쳐 세우면서
너 바람 잡으러 간다면서?
바람을 잡으러 가거나 놓치러 가거나 무슨 상관이요?
어째 상관이 아니오?
아이고, 앞자락도 넓기도 하네.
목화대 내 다 걷어서 져다 줄 계시니 실 뽑는 공장 가지 마라. 응?
그러면서 장손이는 밭으로 내려가더니 우직우직 목화대를 잡아뽑기 시작한다. 옥봉이는 물끄러미 바라다 보면서
그러는 새 나 같으면 어여가서 그 잘난 암소 봉양이라도 허겄네.
<laughs> 하긴 니 따위가 암소 한 마리만 허다디.
누가 아니래? 제발 그 암소 조상처럼 위에 앉혀두고서 한평생 살겠지.
너 입잣 그렇게 함부로 놀리는 법 아니다.
<laughs> 나도 공장 가서 돈 좀 벌어서 누구 보아란 듣기 난 큰 황소를 한 마리 사놓을걸.
그래, 황소 사서 황소헌티로 시집갈래?
소리와 함께 큰 흙덩이를 단 채 목화대 한 포기가 휙 날아와 장손이의 구부린 옆구리를 털썩 갈긴다. 옥봉이는 그러고는 아마 우는지 한편 손으로 눈을 우디고 마을을 향해 허둥거리며 달린다. 집으로 돌아온 장손이는 외양간 앞에가 뒷짐을 지고 서서 곰곰이 소를 바라다 본다. 밀끔한 게 털은 윤이 치르르 흐르고 통통이 살이 졌다. 마당에서 조를 토드락 토드락 털고 있는 장손네가 마침 생각이 나서
음전내서 내일 보리 묻는다고 일 하루 해달라고 왔더라.
한다. 장손이는 그대로 섰는 채 한참 만에
내일 일 못 가요. 아유, 무엇하게 못 가니? 장에 가요. 장엔 무엇하러 가니? 소 팔러 가요. 아,
장손네는 의아스러이 아들의 등 뒤를 바라다 본다. 그러다 문득 그 뜻을 알아차리고는 방긋 혼자서 웃는다. 그러나 이내에 시침하고
아유, 소는 무얼하게 파니? 내일 아침이나 일찍 해주시오.
그러면서 장손이는 모친한테 얼굴을 돌리지 못하고 슬금슬금 살인문으로 걸어나간다.
아유, 암소 팔아 기집애 사오는 놈도 있다디. 박장손이요. 아이고, 대갈통이 깨져도 암소 팔아 기집애는 안 사온대더니. 갈비뼈 부러질 뻔했다오. <laughs>
조금 있다 장손네는 일하던 것도 팽개치고서 중매서는 점순 할머니한테를 건너가기에 치맛꼬리에서 사뭇 바람이 인다.